안녕하세요. 오늘은 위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뉴스에 보면 위암은 매년 십만 명당 오십에서 육십 명 정도 발병하고 이 수치는 미국보다 무려 열 배나 많은 것으로 나오고요. 발병률로 세계 일 위라고 하니까 놀랍죠. 물론 통계는 매년 조금씩 변하기는 하지만 평균적으로 보면 오이시디 국가 중 우리나라 위암 발병률은 늘 상위에 있는 것으로 나타나요. 우리나라에서 유독 발병 빈도와 사망률이 높은 암이 위암이에요. 이천이십 년에 발표된 중앙암등록본부 자료에 의하면 이천십팔 년 우리나라에서는 이십사만 삼천팔백삼십칠 건의 암이 새로이 발생했는데 그중 위암은 남녀를 합쳐서 이만 구천이백칠십구 건으로 전체 암 발생의 십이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인구 십만 명당 약 오십칠 명입니다. 남녀 성비는 이 점 일 대 일로 남자에게 더 많이 발생했습니다. 발생 건수는 남자가 만 구천팔백육십오 건으로 남성 암 중 일 위를 차지했고 여자는 구천사백십사 건으로 여성의 암 중 사 위였습니다. 남녀를 합쳐서 연령대별로 보면 육십 대가 이십팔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칠십 대가 이십오 점 오 퍼센트, 오십 대가 이십이 퍼센트 순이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특히 위암 환자가 많은 이유는 우리나라의 높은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 감염률과 평소에 맵고 튀긴 음식, 자극적인 음식 위주의 식사 습관과 관련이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어요. 위에 발생하는 악성 종양에는 위선암, 림프종, 위점막하 종양, 평활근육종 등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위선암이 구십팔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따라서 위암은 일반적으로 위선암을 말하는 것이죠. 위암은 위의 점막에서 주로 발생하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막 하층, 근육층, 장막하층, 장막층으로 침투합니다. 위암은 점막 또는 점막 하층을 따라 위 내에 넓게 퍼지기도 하고 점막층에서 장막층을 향해 깊이 퍼지기도 합니다.
위 주변의 임파선을 따라서 또는 혈액의 흐름에 의해 간, 폐, 뼈 등의 여러 부위로 퍼질 수 있습니다. 위암의 원인으로는 만성위축성위염, 장상피화생, 위소장 문합술, 식이요인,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 감염, 유전요인, 기타 환경적 요인 등이 있습니다. 위암의 원인에 대해 몇 가지 보면요. 첫째, 만성위축성위염인데요. 만성위축성위염은 위암으로 진행할 위험도가 높은 일종의 전구병변입니다. 위암으로 진행될 때까지 걸리는 기간은 상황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보통 십육 년에서 이십사 년 정도입니다. 두 번째로 장상피화생인데요. 위 점막세포의 장상피화생은 위암의 전단계 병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적극적으로 관리를 해주셔야 돼요. 세 번째는 위 소장 문합술인데요. 위와 소장을 연결해주는 수술을 받으면 위 산도가 떨어집니다. 이로 인해서 세균이 증식하고 박테리아가 군집합니다. 그 결과 수술 후 이십 년이 경과하면 위암 발병 위험도가 세 배에서 다섯 배 높아집니다. 네 번째는 식이요인인데요. 위암 발병의 중요한 원인으로 식이요인을 들 수 있습니다. 가공육류, 훈제식품이나 소세지에 들어가는 발색제 같은 질산염 화합물, 기름에 튀긴 음식, 불에 태운 음식, 술, 담배 등은 위암의 위험도를 높입니다. 다섯 번째로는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 감염인데요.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에 감염되면 위암 발병 위험도가 이 점 팔 배에서 육 배 증가하는데요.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 감염되기 이전에 더 문제되는 것이 저산증입니다. 저산증이 지속되면 헬리코박터균들이 쉽게 증식합니다. 여섯 번째는 유전적인 요인인데요. 우성 유전질환인 선종성 대장 폴립 환자는 일반인에 비해 위암 발병 빈도가 약 칠 배 정도 높습니다. 직계 가족에게 위암이나 대장암이 있으면 위암에 대한 정기검진을 받아야 합니다. 일곱 번째는 환경적 요인인데요. 위암을 유발하는 환경적 요인으로 석면, 철가루, 먼지, 공해, 방사선, 흡연, 방부제, 농약, 산업 폐기물 등이 있습니다. 불행히도 위암은 대부분 초기에 별다른 증상을 보이지 않습니다. 위암의 증상으로는 상복부 불쾌감, 상복부 통증, 소화불량, 팽만감, 식욕부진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증상은 위염이나 위궤양의 증세와 유사하기 때문에 겉으로 나타나는 증상만으로는 알 수가 없습니다. 이 때문에 소화제나 제산제를 장기 복용하며 임시 대증요법을 하는 경우가 많아 시기를 놓치기도 합니다. 정기적으로 내시경을 해보시고 위축성 위염이나 장상피화생 진단을 받으면 이 시기부터 적극적으로 관리하셔야 합니다. 위축성 위염이나 장상피화생에서는 제산제나 위산분비 억제하는 약은 의미가 없습니다. 한방과립과 세포 교정요법으로 세포를 교정하는 방법으로 해야 완치가 가능합니다. 많은 분들이 완치되는 과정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